안녕하세요, 난나눔입니다. 오늘은 십이월 달에 풍란을 어떻게 키울 것인가, 어떻게 하면 잘 키울 것인가, 이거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기로 하는데요. 이제 벌써 한 해도 마감이 됐네요. 달력도 한 장 남아 가지고 이 한 장만 지나가게 되면은 이제 십이, 어, 이천십구 년도 또 이제 완전히 마감이 되고 이천이십 년이 되는데요. 그러면 십이월 달에는 풍란을 어떻게 키울 것인가? 십이월 달에는 풍란을 이제 키우는 방법이 크게 두 가지로 대별이 됩니다. 왜 그러냐면은 어떤 분들은 휴면을 시켜야 될 것이고 어떤 분은 계속 성장을 시켜야 될 것인데요. 십일월 달에 관리에 대해서 하면서 말씀드렸듯이 요즘은 비교적 성장을 시키는 주의를 택하죠. 그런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비닐하우스에 있다 보니까 난방비라든가 기타 다른 것 등이 이제 문제가 돼 가지고 어, 조금 얕은 휴면을 시키는 경우가 많은데요. 오늘은 베란다에서 어떻게 관리할 것인가, 즉, 어, 휴면보다는 성장시키는 쪽에다 중점을 두고, 그리고 최저 최고 기온 등을, 어, 따져가면서 한번 볼까 합니다. 십이월이 되게 되면은 우선 이제 칠 일경에 대설이 들었나요? 보니까 여기, 여기는 이제 경기도 광주인데요. 경기도 광주 같은 경우 어제 같은 경우 이제 눈이 꽤 많이 내렸죠. 오늘이 이제 십이월 사일인가요? 사일인데 어제 같은 경우 이제 눈이 꽤 뭐 일 센티미터 이상 내렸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어젯밤에는 눈이 더 내릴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눈보다는 이제 비로 변해 가지고, 어, 그 비가 그치고 난 다음에 조금 쌀쌀해졌더라고요. 영하 삼, 사 도까지 떨어졌는데, 이렇게 될 경우 이제 물론 난실 기온 자체는 그렇게까지 떨어뜨리지는 않습니다만은, 어, 이렇게 되니까 이제 베란다에서 키웠을 때는 성장을 시키시는 분들은 성장을 계속 시켜야 되기 때문에 이때 같은 경우에는 십이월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베란다에서 키우시다 보면은 평상시에 빛이 좀 이제 높게 고도가 높아졌을 때보다 이제 빛이 좀 깊게 들어옵니다. 많이 들어오는 거죠. 빛이 많이 들어오니까, 어, 그 빛 부분에 대해서는 줄 수 있는 대로 많이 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최저 최고 기온이 아무래도 겨울이니까 굉장히 주의를 요하는데요. 음, 이때 같은 경우는 그러면은 이제 온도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할 것인가? 어, 이제 십이월이 되게 되면은 아무래도, 어, 온도 관리 같은 경우는 일중의 최고 온도 같은 경우는 영하권이고, 그 다음에, 어, 최저 온도는 영하권이고 최고 온도 같은 경우는 오 도 내를 보이지만, 대부분 풍란 키우기가 이제 실내에서 우리가 이루어지잖아요. 그래서 이제 베란다에서 기르는 것을 또는 실내에서 기르는 것을, 어, 기준으로 해서 얘기를 해보자면은, 실내에서 이루어지니까 외부의 온도의 차이도 이제 물론 영향을 받지만은 아무래도 재배자의 환경이 외기에 얼만큼 영향을 받느냐에 따라서 극명하게 달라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요즘 같은 경우는 어, 베란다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이중창으로 되어 있어서 옛날과 달리 굉장히 쉽게 얘기해서 이제 온도 관리가 아주 좋, 좋게 돼 있죠. 샤시 같은 것도 좋아졌고 기타 등등 이제 틈새 같은 경우도 없어지고, 어, 옛날 아파트 같은 경우라고는 어쩔 수 없지만은 요즘 아파트 같은 경우는 거의 대부분 굉장히 이제 이 시설이 온도를 잘 잡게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 성장시킬 것을 이제 권해드리는 경우가 많은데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하우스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난방비 문제도 있고 그래서 여러 가지 문제에 의해서 이때는 이제 성장을 안 시키고, 음, 얕은 휴면을 시키는 방법을 택하게 되는데요. 어, 오늘 설명할 것은 얕은 휴면을 시키는 거가 주가 아니고, 그 다음에 이제 양쪽을 다 아우르면서 성장시키는 부분까지 같이, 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휴면을 시킬 경우에는 일시적으로 이제 영하가, 영하권이 되거나 그랬을 때도 크게 문제가 될 건 없지만은 이게 이제 장시간 계속된다든가 오랜, 오랫동안 계속된다든가 여러 번 계속된다고 그러면은 문제가 발생하죠. 그러니까 휴면을 시키더라도 이 경우에는 특히 이제 최저 온도에 관심을 많이 갖고 계셔가지고 동해를 입지 않도록 최저 기온 자체를 관리를 잘 해주는데요. 휴면을 시킨다고 해서 어, 아주 온도를 뭐 영하권으로 떨어뜨린다 이런 개념이 아니고요. 요즘은 얕은 휴면을 시키기 때문에 오 도에서 십 도 정도, 최저 기온을 오 도에서 십 도 정도, 딱 이제 팔 도 정도로 잡는 거죠. 그 정도로 잡고 휴면을 시키시게 되면 얕은 휴면, 그러니까 약간 잎이 탈수 현상이 오는 정도의 것이 심하지 않고 약간 왔다가 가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계속 성장을 시키고 경우 같은 경우는, 어, 보시다시피 지금 저 같은 경우에 아직은 성장을 시키고 있는 기간이기 때문에 이렇게 뿌리가 움직이고 그리고 이제 크는 것도 계속 크게 됩니다. 이때는 베란다의 문을 닫아놓고 아무래도 출근을 하게 되거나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때 가장 주의해야 될 점은 물론 최저 기온도, 어, 중요하지만은 최고 기온이 상당히 중요해지는 시기가 됩니다. 왜 그러냐면은 아파트 베란다 문을 닫아놨는데 갑자기 날이, 예, 햇살이 아주 좋아가지고 온도가 급격히 올라가기 시작해서 삼십 도 이상 삼십오 도 뭐 사십 도까지 이렇게 올라가 버리게 된다고 그러면은 이 점에 대해서는 굉장히 큰 데미지를 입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점 특히 주의해야 됩니다. 그리고 최저 기온 같은 경우는 휴면을 시키는 경우는 오 도에서 십 도 사이에 대부분 그러니까 팔 도 정도가 좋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러면 성장을 시키는 기간이라고 하면 어떻게 할 것인가? 성장을 시키는 기간이라고 그러면은 성장시키는 분들은 대부분의 경우 십오 도에서 십팔 도 정도, 그러니까 최저기온 자체도 이제 너무 낮지 않게 해가지고 십팔 도 정도 가장 적당한 기온이라고 그러는데요. 아무리 떨어지더라도 십이 도 이하로 떨어지지 않도록 노력을 하면서, 물론 일시적으로 잠깐 떨어지는 건 괜찮지만은, 어, 그렇게 관리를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어, 하시는 게 좋을 것입니다. 그러면은 십이월에 물관리는 어떻게 할 것인가? 물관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메마른 북서풍이 대기가 계속되는 이제 그, 그쪽에 이제 거기다가, 어, 아무래도 실내에서 키우다 보니까 우리가 난방으로 계속, 어, 실내는 항상 낮은 습도를 유지하게 되죠. 이 낮은 습도를 보이는 시기이기 때문에, 어, 휴면을 시키는 상태가 아니라 성장을 계속하는 풍란이라고 그러면은 습도의 보충이 반드시 필요한 시기이기도 합니다. 물주기는 휴면적인 풍란은 잠시 이제 스치듯이 이렇게 살짝 주는, 어, 이렇게 살짝 주는 것이고, 그리고 이제 기간도 좀 넓게 길게 잡아서 이렇게 주지만은 휴면중이 아닌 성장시키는 것이라고 그러면은, 어, 스치듯이 약간 주는 게 아니라 날씨가 따뜻한 날 잡아서, 어, 겉숫자 이제 풍란 자체만 살짝 주는 것은, 어, 아니고, 아무래도 그 오전 해가 나온 다음에 물을 좀 푹 주지는 않지만은 이 물을 줬던 양이 이, 삼 일 안에 마를 수 있는 정도로 양을 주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아, 아주 봄철 같은 성장 시기에는 푹푹 줬어도 괜찮은데, 이 시기에는 너무 푹 주게 되면 마르는 기간이 너무 오랜 기간이 되기 때문에 이거를 염두에 두시고 자기 환경에 맞춰서 한 삼 일 정도에, 에, 완전히 마른다 이런 정도의 것으로 주시게 되면은 딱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비료는 어떻게 줄 것인가? 비료는 만약에 이걸 휴면을 시킨다 그러면 비료는 필요가 없습니다. 실질적으로 약간 줘도 되지만은 물 주는 양도 적고 그렇기 때문에 비료에, 에, 거의 줄 필요가 전혀 없는데요. 성장을 시키는 시기라고 그러면은 비료는 반드시 필요하게 됩니다. 이때는 어떻게 줘야 되냐면은, 그래서 봄철에 줬던 봄철 성장 시기와는 달리 조금 묽은 상태, 다시 말해서 희석 비율을 좀 이천 대 일로 줬다 그러면은 삼천 내지 사천 대 일로 줄여가지고 주-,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다고 비료가 필요 없다 이런 건 결코 아닙니다. 그러니까 성장을 시킨다고 그러면 반드시 비료가 필요한데, 왜 그러냐면 빛이라든가 이런 것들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비료가 너무 많으면은 도장이 되거든요. 이 도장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도장은 뭐 다 아시다시피 잎이, 예, 볼품없이 쭉 길어지는 것이 도장이죠. 힘없이. 그러니까 이런 부분을 방지하기 위해서 비료를 주긴 주되, 아, 비료 자체의, 에, 그 농도, 농도를 좀 묽게 해서 준다. 그러니까 희석 비율을 이천 대 일로 줬다 그러면은 삼천 내지 사천 대 일로 이렇게 줄여서 주는 것이 좋다, 이렇게, 어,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통풍 같은 경우에는, 어, 십이월의 통풍 같은 경우는 풍란 기르기 중에서 상당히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인데요. 물론 에, 베란다에서 키우다 보니까 자주 외기를 끌어들일 필요는 없습니다. 그렇지만은 맑고 따뜻한 날에는 외기를 한번 그러니까 통풍을 시켜주는 거죠. 어, 창문을 활짝 열고 이제 통풍을 시켜줘서 외기와 내기를 이제 교환시켜주는 경우고요. 그렇지만은 통기성은 반드시 확보를 해야 됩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베란다 안에서, 어, 이 공기가 정체되지 않게 선풍기 등을 활용해서 한 반드시 이제, 어, 이렇게 돌려줘야 됩니다. 그래서 베란다 안에서는 공기들이 섞이게 반드시 돌려줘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선풍기라든가 이런 것을 항상 비치하셔 가지고 이걸로, 어, 수시로 난에 직접 가지는 않지만 이렇게 살랑살랑 이렇게 부는 바람을, 어, 항상 이렇게 섞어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럼 분갈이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할 것인가? 분갈이는 물론 가을에 했으면 크게 문제가 될 것은 없지만은, 어, 너무 정태가 꼈다든가 너무 보기 싫다든가 아니면은, 어, 뭐 분촉을 해야 된다든가 그랬을 경우는 분갈이를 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이때는, 어, 뭐 대신 이제 성장 중이라고 그러면은, 어, 뿌리 생장점이 다치지 않은 상태로, 그리고 이제 신화가, 신화들이 보통 올라오니까요. 신화들이 다치지 않은 상태로 조심조심 해가지고 분갈이를 하시면 되고요. 어, 뭐 꼭 분갈이는 언제 해야 된다 이런 게 아니고 겨울에도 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십이월의 풍란 관리에 대해서 마치고요. 다음에는 좀 더 좋은 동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난나눔이었습니다.